안녕하세요. 국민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과수원입니다. 여기는 나주시, 전남 나주시 세지면 동곡리 보전관리지역 전입니다. 지목은 전이고 과수원으로 쓰고 있어요. 1125평의 위치가 이렇게 나옵니다. 1125평, 1000평이 좀 넘으니까 과수원을 운영하기는 괜찮죠? 지금 현재는 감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. 감나무가 심어져 있고, 왜 이렇게 드론이 술 먹었냐? 왔다리 갔다리 했어. 예, 그렇습니다. 1125평 보전관리지역이니까 집을 하나 때려 지어도 돼요. 집을 지어도 되고, 뭐 농막 같은 거 갖다 놓고 주말농장 텃밭 해도 되고, 과수원 하면서 귀농귀촌 해도 되죠. 집 하나 지어도, 집 한 50평 띄어다가 집 조그맣게 하나 지어도 충분하니까. 예. 여기는 부덕교차로 하고 약 한 2km 정도 떨어져 있고, 영산포, 아, 술 먹었냐 드론이 어째 어저께 술 안 먹었는데 드론이 헬렐레 했었네. 그 영산포하고 한 5km 정도 떨어져 있어요. 영산포 가면 뭐 별거 별거 다 있죠. 홍어도 있고, 뭐 전빵들도 많고, 맛난 것도 먹을 수가 있고 그러겠죠. 뭐 여기 면사무소, 뭐 면소재지, 뭐 세지 면까지 갈 필요 없이 영산포만 가도 홍어도 묵고 올 수가 있습니다. 끝나치고 보전관리지역 1125평 도로에 딱 접해져 있고, 그러니까 주택 하나 짓고 귀농 귀촌 하셔도 좋고, 주말에 왔다 갔다 해도 되고, 감나무가 심어져 있으니까 굳이 뭐 이렇게 농지로 막 농사를 열심히 안 지어도 감나무 좀 하면 되고, 이렇게 농사 좀 여유 있는 면적 끄트머리 같은 데 텃밭도 좀 하면서 주택을 하나 찬채 짓고 귀농을 해도 되고, 이동식 주택 같은 거 컨테이너 같은 거 갖다 놓고 주말에 왔다 갔다 해도 될 것 같고, 감나무가 큰 나무들은 아닙니다. 지금 한 3년, 예, 앞에가 예, 다시 한번 내려와서 봅니다. 아주 아주 큰 나무들이 아니죠. 몇 년씩 된 것들이에요. 몇십 년씩 된 것들 아니에요. 이제 관리를 좀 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감나무도 막 몇십 년 돼가지고 오래된 거는 나중에 이제 다 뽑아내야 되고 다시 심어야 되잖아요. 그러네 이거 새 것들, 얼마 안 된 것들은 좀 관심 갖고 관리를 잘 해주면 잘 자라겠죠.
그리고 여기는 바로 앞에가, 이 땅 바로 앞에가 마을 회관입니다. 회관입니다. 예, 보시다시피 마을 회관이라 왔다 갔다 하기도 좋고 집 하나 짓고 귀농 정착해도 좋고 그렇습니다. 부덕교차로를 타고 쭉 가면은 나주 혁신도시도 나오고 저리 영암 쪽으로 가도 되고, 그 나주 혁신산단도 영산포 옆에니까 편의시설은 한 5km 내외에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차로 금방 갔다 오죠. 감나무들이 심어져 있고, 그리고 농업용 전기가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관정, 물이 있어야 되죠. 나무 갑자기 메말르면 안 되니까 관정 큰 걸로 관정도 한 개가 뚫어져 있습니다. 다 농사질 준비는 다 됐으니까 귀농 귀촌하시면 좋겠습니다. 주말농장이나 궁금하신 점 전화 주시고요. 국민부동산TV입니다.